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석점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우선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기 위해선 이곳을 한번 이렇게 단수 한번 너무나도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거 단수를 치게 되면요, 연결을 해요. 그리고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막았을 때 이곳을 젖혀오면 지금 이와 같이 일선을 내려 빠지기만 하더라도 흑이 여길 들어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이거는 곤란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수 치고 있고 이곳으로 붙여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백이 이와 같이 두면 이렇게 두어서 이게 지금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뭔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은 게 여기서 백은 가만히 이곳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단수 치는 수까지는 기분이 좋은데 이거 때려내면 이거 내려 빠지면 먹여치기 했을 때 이곳을 역시나 들어갈 수가 없겠죠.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수 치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 밀고 들어오는 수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단수 치면 이어요. 그리고 젖혀오면 조금 전에 그 수순하고 거의 똑같이 환원이 되지 않습니까? 요거 내려 빠지는 순간 들어올 수가 없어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런데 밀고 들어가는 수 정말 정답처럼 보이지만 잘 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수순을 살짝 꼬아가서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사실 백도 여기서 잘 받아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으로 젖히는 수가 있죠. 단수 치는 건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해서 이건 환격으로 흑이 성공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두고 그럼 이었을 땐 이렇게 둬서 큰 패가 만들어지니까 백이 부담스럽지 않느냐. 맞습니다. 아주 부담스럽죠. 그래서 백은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안 되는 거예요. 백은 가만히 일선으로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면 이고요. 결국엔 이 수순으로 인해서 여기 내려 빠지면 또 먹여치기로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유가무가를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게 이 문제에서는 상당히 함정과도 같은 수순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다 붙이는 수, 밀고 들어가는 수, 단수 치는 수 다 해봤는데 정답 없어요. 자, 그러면 왠지 이런데 하나 코 붙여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거 연결만 해준다면 젖혀서 정말 멋진 패를 만들 수가 있을 텐데요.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이렇게 가만히 젖혀서 잡게 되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 치면 때려내고요. 연결했을 때 이거 이미 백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백석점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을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만약에 이곳을 막았다. 그러면 흑도 한번 먹여치기를 합니다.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밀고 들어가는 수순이 있죠. 자, 이곳으로 잡으면 이렇게 하나 젖혀서 정말 큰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심지어 흑은 이곳에 패감도 있어요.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서 정말 멋지게 패를 이용해서 백돌을 잡으러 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냥 막는 수는 너무 쉽게 패가 만들어지니까 왠지 이와 같이 한번 또 버텨가고 싶거든요. 자, 이곳으로 빈삼각으로 버텨오면 흑도 가만히 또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돌이 이곳을 뻗으면 이렇게 환격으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또 한 번 젖혀요. 그러면 백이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여길 연결하는 순간 여길 백인 때려낼 수밖에 없어요. 이으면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때려내면 먹여치기 하나 하고, 자, 이거 또다시 때려내면 백이 지금 이곳으로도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수순 패가 되었는데 백 입장에서 너무나도 부담이 큰 그러한 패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곳으로 두는 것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고 여길 막는 것도 뭐 먹여치기 하고 잡으러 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제는 백의 최선이라고 할 수 있는 수는 이 수가 사실상 최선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은 어떠한 수가 있느냐? 자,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먹여치는 수 가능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때 이곳을 잡으면 단수치고 돌려쳐서 패가 되죠. 백 입장에서 너무 부담이 커요. 자, 그래서 백도 지금은 패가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타협을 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이쪽으로 막게 되면 흑이 기어코 이곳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은 한 번 더 또 둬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손을 빼면 이렇게 젖혀서 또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와 같이 둬야 되는데, 패가 없다면 지금의 이 수순이, 패감이 없다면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는 지금 이곳으로 뛰어 들어가면 백이 이런 데를 막아오면 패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냥 이렇게 받아주면 지금 이곳을 먹여치는 순간 타협이 되어서 여기 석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